세 번째는 어휘 및 문법 파트인데 이거는 사실 EBS로 축소된 게 오히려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EBS 뭐 인터넷 수능 수능 특강 N제 뭐 이런 걸 보면은 거기에 어휘 문법 파트가 다 나와 있거든요. 거기 있는 파트를 다 완벽하게 100% 이해한다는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파트는 비문학 읽듯이 문제를 풀어서는 결코 맞출 수가 없어요. 미리 이 어휘나 문법에 대한 지식을 알고 있어야지 문제를 맞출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트는 꼭 항상 이런 파트가 나올 때마다 항상 100% 이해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혹시 친구들 중에서 아, 난 쓰기 영역에 약하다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은 스스로 아, 난 진짜 언어 공부 안 했구나 반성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쓰기 영역은 약간 구몬수학 같이 틀이 항상 다 똑같이 정해져 있어요. 틀에 문제 내용만 바뀌는 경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내가 스스로 그 문제를 터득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쓰기 영역이 안 나온다는 거는 내가 정말 언어 공부를 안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문학 영역인데 사실 비문학 영역은 주어진 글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문제를 푸는 거잖아요. 근데 이 문제를 하나 딱 주고 1시간 동안 풀어라 이러면 정말 100이면 100 다 맞춰요. 하지만 문제는 수능 당일날 이 비문학 영역을 5분에서 8분 사이에 풀어야 하기 때문에 거기서 정답과 오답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일 아침에 비문학 읽기를 했는데 매일 아침에 학교를 30분 일찍 가요. 그래서 30분 일찍 가서 이제 비문학 지문을 한 지문당 10분씩 투자를 해서 새 지문을 읽고 문제를 풀어요. 그러면은 이제 옆에다가 이렇게 읽을 때마다 문단별로 중요 내용을 요약을 하면서 이렇게 읽어요. 그러고 매일 아침에 새 지문을 그렇게 풀고 채점하고 틀린 걸 오답하고 이런 시간을 가져요. 근데 제가 이걸 굳이 아침에 한 이유는 언어 영역 푸는 시간과 가장 비슷한 시간이고 이때가, 그리고 사실 알다시피 이때가 집중력이 가장 잘 됨에도 버리는 시간이에요. 사실 아침에 학교 가면은 애들이랑 무슨 얘기하세요? 뭐 어제 뭐 별그대를 봤는데 김수현이 진짜 멋있더라 막 이런 얘기 보통 하잖아요. 근데 이런 시간에 저는 이런 시간을 버리지 않고 이런 시간에 매일 아침 비문학을 30분씩 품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제 수능 당일에도 5분에서 8분 사이에 이 문제를 빨리빨리 풀고 또 정확도도 높일 수 있었어요.